근데 이 작전이 실패하는 거는 우리가 3등 안에 든 게 한 명도 없을 때야.
에이, 설마 우리 중에, 설마 우리 랩 중에 좀 잘하지 않나? 상위권 아닌가, 우리?
그치, 우리 그래도 상위권은 계속 있었는데.
근데 그러면은 만약에 1, 2등이 양띵 되면요?
그러면은 3등이 우리 팀이면은 3등이 삼식님 쉴드 쳐주는 거죠.
그럴 리가 없어요. 네.
그치.
그러면 그래도 두 개 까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두 개 까이잖아요.
그럼
두 개 까이고 제가 만약에 또 패배를 해요, 거기다가.
그니까 이거는 팀원을 믿을 때만 쓸 수 있는 작전이에요.
아, 수고하셨어요, 삼식님.
아, 근데 옴므님은 우승권을
<laughs>
네.
알겠어.
주지 못할 것 같아.
옴므님은 3등 안에 못 들어요.
못해.
한계가 보여, 거긴.
어, 그래. 맞아.
그 기관총이 좋긴 한데 그걸로는 한계가 보여.
그것도 이제 우리 존 있어가지고 마법이. 존 쓰면 그냥 끝이야, 거기. 두더지야.
왜요? 존이 뭔데요?
그 빨간색.
그거 쓰면 뭐가 좋나요?
<laughs> 삼식님 저한테 만들어줬잖아요.
아니, 광역 완전 셌잖아.
존 있으시잖아.
예, 근데 배우긴 배웠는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써보지도 못하고 죽어가지고.
아, 진짜.
<laughs>
그 존이 뭔데요?
예, 그때 아니 저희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알아요?
근데요?
딱 저희 제자가 딱 출전하고 시작한다 시작한다 3, 2, 1 딱 했는데 시작 시작 이랬는데 갑자기 서버 렉이 걸려.
아, 맞아. 스타 스트라이크
아, 맞아.
예, 그래서 뭐야 멈췄어 멈췄어.
맞으셨지?
아, 잠깐 기다려보죠. 그러고서 딱 10초 뒤에 부왕
<laughs>
<laughs> 맞아.
<laughs>
죽었는데요?
그 피해자가 삼식님이었지, 내 입으로.
아, 힘내세요. 그럴 수 있죠.
이거 존이 효과가 뭐냐면은 그 쓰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마법이 계속 일정 시간 동안 날아가요.
그 자리에 서 있으면은 마나 소모를 안 해도 쓴다고요?
그니까 그 삼식님이 projectile로 만약에 파이어 데미지로 했어요.
예. 예.
그리고 어떤 공간에다가 존을 쓰죠?
아니!
그럼 그 공간에서 삼식님 mana는 상관없이 계속 projectile이 날아가요. 혼자.
자동이라는 얘기인가요?
예, 그냥 미사일 터렛처럼. 혼자.
맞추지 못하잖아요.
어?
아니지.
속보입니다.
왜요?
우리 집 허섭이 사라졌어. <laughs>
허섭이가 왜 사라져?
그게 뭐가 중요한 속보예요.
저한테는 속보인데요. <laughs> 아이고.
아, 5분 남았네, 광산?
그리고 여러분
아니, 생명의 광산.
예?
그 라이티라로 아직 레벨업 하고 계십니까?
네네.
아니요. 저는 그걸로 하고 있어요. 그냥 제 속성으로 하고 있어요.
뭐요?
제 속성 올리고 있는데.
아니 그 자기 레벨. 서넹님 자기 레벨 몇이에요 그거?
뭐야?
저 24밖에 안 돼요.
마법 레벨. 자,
저 왜 초록색 구슬이, 기술 구슬이 있지? 뭐야, 나 광산 캐다가 기술 구슬 먹었나?
뭐야?
뭐야? 기술 구슬이 왜 있지?
이게 넉백이 있거든요. 넉백? 그 넉백 마법이 아까 가디언 때 제가 당하긴 했는데 제가 쓰진 않았어요.
네.
땡.
저희는 뭐야 이거 야 이거 누구야 이거 미니 린 이거 누구야? 바람.
전데요?
아니 얘가 지금 바람으로 저 지금 사냥하고 있는데 날렸거든요 하늘 높이?
아, 그래요? 그거 미니니님이 약간 어리세요.
예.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해요. 아, 봐주세요.
아
귀여운 여자랍니다.
근데 어려요, 삼식님.
여자예요.
탐내지 마세요.
되게 귀여워.
몇 세신데?
몇 세였지? 몇 세냐? <laughs> 몇 세지? 잠깐만. 몇 세였지? 기억이 안 난다.
어쨌든 그 마법 레벨 올리는데 넉백 있죠.
네.
그 터치 넉백인가 그거 쓰면은 한 번 그 피로 좀 이렇게 올라가지고 경험치 잘 안 오를 때까지 쓰는 거 있잖아요. 그때까지 쓰면은 한 100에서 200이 올라요. 한 번 쓰면.
오.
진짜로?
예.
바로 합니다.
라이트가님이 피로 40 정도까지 차면 잘 안 오르잖아요. 1, 2씩 오르고.
그치, 그치.
예.
근데 그거 피로가 60, 70 됐는데도 10 몇 이렇게 올라요.
뭐가요?
경험치가 숙련도.
오.
조합법 좀 다시 알려주실래요?
터치 그냥 넉백. 터치 넉백.
터치 넉백?
터치 넉백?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 당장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거를 셀프 써서야?
만들게요.
예, 아니 셀프 말고 그냥 터치만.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하면
감사합니다.
누구한테 써요?
그래서 그냥 허수아비.
아, 허수아비.
허수아비 밀치면서 경험치가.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들러 갈게요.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삼식님.
예, 예.
허수아비 하려면 기숙사 몇 레벨 돼야 돼요?
그냥 하나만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아, 진짜? 얼마예요, 그거?
이게 15만 원이었나?
아이씨, 비싸.
15만 원만 하면 돼, 15만 원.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줄마음이 없나 보다.
여보세요?
네네.
네.
님들 이거 디그 개점?
뭐야?
왜요?
디그야?
예.
그래요? 좋아요?
개점?
아, 뿌듯하다.
눈꽃님, 복주머니 한 개 떴어요.
예? 오, 떴어? 아, 근데 우리 삼식이랑 거래하기로 했는데?
네. 아, 어떤 걸로요?
뭘로요?
아니, 어차피 저희 둘 다 복주머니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삼식이랑 저랑 복주머니 합쳐가지고 하트 크리스탈 2개 한 다음에 하나씩 나눠갖기로?
네.
저희 근데 이미 두 개인데 저희.
뭐예요? 아, 우리 근데 7개 이거 못 모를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거 나 너무 너무 어렵게 났어요.
눈꽃님, 캐싱 광고 다 위로 가져와 주세요.
우리 빨간 포인트 좀 얻나 했더니 이거 솔직히, 아, 근데 이거 서버렉이에요.
뭘 위로 가져와?
왜 엔더맨이 안 때려줘?
서버래, 지금 서버래, 지금 서버래.
저 지금 아직 생명의 광산인데 하트 크리스탈 8개 먹었어요.
네?
오.
헐.
개쩌네?
디그 때문에?
어!
아니 그게 어떻게 되지?
우와.
나만 안
와. 그거 디가 한 번 뜰 때 마나 얼마 들어요?
한 번 쓰는데? 47.
오, 되게 조금 드네.
총 마나가 몇이지?
그거 아마 갑옷 뭐라
저 4700.
4700이면은 엄청 쓸 수 있겠네.
그거 뭐 하고 쓰면은 마나 2분의 1로 들던데.
그러니까 어차피
마나링크요?
아니요, 그거 말고.
아.
뭐?
갑자기 그 마나 들어가는 양이 갑자기 2분의 1이 되는 게 있는데 갑자기 갑옷 입었어. 리퍼야 나와라, 라이트 라이트.
이거 그리고 하트 크리스탈은 이제 위에서 캐는 거보다, 아, 밑에서 캐는 거보다 위에서 캐는 게 훨씬 많이 나와요. 또 발견했어.
우와.
이게 밑에는 사람들이 다이아 같은 거 캐는 거 때문에 밑에서 캐는 게
그래서
그래서
습관 들어있잖아.
저는 그래서 Y7에서 캐서 안 나왔구나.
근데 하트 크리스탈은 위에서도 나오거든요? 그것 때문에.
아, 그러면 Y30 정도에서 캐도 나오겠네요.
와, 이거 바쁘다.
아, 마나 다 썼다.
이거 라이트자 쓰는 거 바쁘다. 진짜 손가락.
응.
전 지금 라이티라 쓸 틈이 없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복주머니가 이거 나오는 템인지나 궁금, 되게 그게 제일 궁금한데.
왜요? 나왔잖아요. 아, 플리커야 나와라.
나오긴 나왔는데 그게 진짜로 잘 아니 그게 솔직히 너무 확률이 오버거든요. 오버밸런스. 타르마루트가 떨어져 있네. 이건 이득이네. 근데 이거 스켈레톤이 화살을 왜 저렇게 쏴요? 되게 기분 나쁘게 쏜.
와, 이거 광산 캐는 거 개재밌네?
<laughs>
미쳤네.
<laughs> 아, 화면 궁금하다. 어떻게 되지?
미소님 바로 옆에서 봤는데.
근데 우리 그럼 복주머니는 못 모으겠네요.
네, 그거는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럼 우리의 그 공작소는 어떻게 됐어요?
아직 시간 안 됐어요.
아직. 저 45분 돼야 돼요.
언제 줘요?
4분 40.
아, 플리커 왜 안 나와 갑자기?
플리커 안 터지게 조심하세요.
예, 그래서 지금 조심히 하고 있어요.
오케이. 다 깼다.
갑자기 안 나오네. 얘네 왜 이래?
맞다, 이거 그 배고픔 때문에 체력 다는 것도 갑옷 레벨 올라요?
그건 안 해봤는데.
저 어차피 이거 힐이라서 체력 차고 다시 떨어지고 하거든요, 계속. 해봐야지.
대라, 나와라, 나와라.
광물 어디다 올리라고요?
여기 위층에, 계단 위에 재단 있는데.
계단.
그러면 그 뭐냐, 제자가 이제 속성 두 개가 되는 방법이 있어요?
한속성 50% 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친화도. 친화도 50% 찍으면은
근데 바람은
여기서 어디 상자에다가?
여기 상자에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버프기 없으면 자기 띄워야 되는. 아,
일단은 이거 넣고 빈티움 넣고
저 지금 프로스트 데미지 있어서 바람 친화도가 아주 쭉쭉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석탄, 철광석, redstone은 그걸로 하세요.
네.
청금석이랑 그 뭐냐 행운곡괭이. 뭐야, 삼식이한테 전화 왔다. 갔다 올게요.
주머니야 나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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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직 생명광산이에요?
아니요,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 스폰으로 와가지고 거기 상점 쪽으로 올래, 상점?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지금 제가 삼식님이라서 그냥 하는데 <laughs> 우리 팀 복주머니 하나 구했다.
예.
<laughs>
아! 아, 진짜요?
그러나 삼식님은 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아!
항상 상점 가고 있지.
맞다.
아,
<laughs> 맞다.
삼식님을 위해서라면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동맹인데.
자, 여기 제 심장이에요.
아이고, 삼식님의 마음 잘 받았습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눈꽃님.
네, 수고하세요.
예.
네.
여보세요?
후추야, 너 그거 복주머니 몇 개 있냐?
응. 한 개.
야, 그럼 너 나랑 복주머니 나 하나 있거든?
어.
그거 합쳐가지고 하트 크리스탈 두 개 한 다음에 하나하나 나눠 가질래?
그걸로 하트 크리스탈 두 개야?
어. 복주머니 두 개면 하트 크리스탈 두 개.
야, 우리 가위바위보로 몰빵할래?
굳이?
굳이야?
뭐, 난 상관없어. 그래, 이따 하자. 몇 분 남았어, 우리?
아, 너 지금 뭐 하고 있는데?
나 그냥 야생이야.
아, 그래? 아, 지금 할라 했는데? 왜냐면 조금 있으면 우리 끝나.
지금 하자? 일본으로 와?
어?
아, 냄지로 가자.
아, 냄주 상점. 거기 있어. 잠깐만, 나 복주머니 받아야 되거든? 우리 팀한테 맡겨서. 뭐야. 아, 줬구나. 아!
왜?
아니, 스폰 가다 떨어져서 죽었어.
형 일꾼 중에 제일 체력 높은 사람 몇이야?
몰라.
뭐야?
우리 그냥 강 막 줬는데, 나? 하트?
하트 형 생명광장 갔어?
응.
비싸서 못 가고 있어.
나 옛날에 그 만 얼마 할 때 사놨었어.
아, 만 얼마 할 때 있었어?
응.
어디로 가야 되지? 상점?
야, 여기 상점.
무슨 상점? 일반 상점?
응, 여기 있어, 나.
아, 여기 있다. 형 보여. 위 이거야? 아니네.
이. 여기, 여기.
오, 자, 형.
줘봐. 왜 우클릭이 안 되냐? 서버렉이냐, 지금?
서버렉, 서버렉. 이럴 땐 라이티라죠.
<laughs> 그럼요.
서버렉 떴을 땐 라이티라죠.
뭐야, 아직도 안 되는데? 나왔다 봐야지.
어, 아니, 난데. 형만 안 되는 거야.
NPC가 안 보여.
나도. 아, 나줘, 그냥.
야, 니가 줘라.
어. 안녕히 계세요.
자신 있어? <laughs> 후추의 마음 잘 받았어요.
자신 없지. <laughs> 내 사랑!
후추!
뿅! 뿅!
안녕.
나왔어요?
후추랑 그거 딜교하고 왔어요.
뭐야?
후추랑도 복주머니 교환하고 왔어요.
예?
복주머니를 교환했다니요?
그거 복주머니 두 개 합쳐가지고 하트 크리스탈 받는 거.
네? 그걸 왜 했어요?
왜 했어요?
왜? 해야지.
그거 지금 다들 복주머니 얻을 7개 얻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그 한 개를 바꿔먹고.
우리 팀?
지금 우리 그래서 다들 던전 가서 하고 있었는데.
왜 해? 시간 아까워.
아니, 그러다 또 나올 수도 있고.
어차피
저 야생 가서
나 무슨 뭔가 가디언 이름 봤는데.
오, 지금 가디언.
가디언 나왔어요, 가디언.
가디언 장난 아니.
근데 이거 가디언 너무 센데요?
아무도 안 때려 지금 가디언.
옆에서 원거리 하고 있는데 지금 진짜 옆에서 앞에서 때린 사람이 백진님밖에 없어요.
아, 맞아.
진짜 너무 열정적인데 혼자?
맞아. 혼자 때리고 계셔.
아, 실수로 백진님 때렸다. 프로스트 데미지.
뭐 말라 했다.
야생 가야겠다.
죽이셨어.
우리 생명의 광산 그거 하나 누가 갔어요? 남은 거?
안 갔는데 아직.
뭐야, 왜 안 갔어?
15분.
그걸 가야 돼요?
가야지! 오늘 다 갈 수 있는데. 아니다, 그냥 다음 1차에 내가 가는 게 낫겠구나. 아꼈다가. 아, 그럼 아끼죠.
샤르르님.
네.
저 그 검 주시면 안 돼요?
이거 그냥 일반 검인데.
네, 그니까 저 이거 약탈검 아끼려고.
그냥 쓰세요.
뭐야? 얘 데미지 되게 많이 다는데? 와우! 나도 많이 달겠다.
드릴게 아이템
오,
야, 누가 바람 쓰냐?
근데 이거 가디언이 쓰는 거예요? 가디언이 자기를 띄워요?
그니까 가디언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가디언 거 아니에요? 이분이 쓰셨음. 이 하얀 분이 쓰셨음.
아, 못 가?
야, 근데 나 한 번 때릴 때마다 쟤
바람 속성이라는 분이 제일 유력한데. 지금 지금
이분이.
누구냐 이거?
PENEL 패넬인가 이상한 분이
하얀 분이 계속 하심.
지금 저거 하얀 분이 계속 띄우면서 다른 사람 근데 지금 위에
닉네임.
패넬.
패넬. 근데 지금 가디언 저긴데 지금 심지어 루트님 올라가고 계세요. 아, 누가 저 바람을 엄청 높게 올렸는데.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까지 가디언을 얻으려고 하지?
와, 진짜 바람 누가 쓰냐?
진짜.
바람 진짜 완전 비매너다. 저거 패넬인가 저건 어떻게 남까지 띄우면서 뭐.
넉백 찾았다 대신.
아, 여기 너무 애들 너무 싸운다.
어? 다른 분도 있나봐요.
확치셨나봐. <laughs>
삼식님가 되게 못할 것 같아.
정확해. 지금 그리고 눈꽃님 지금 그거 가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그 공작소.
아, 맞아. 갑옷 주세요.
눈꽃님 그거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뭐?
Fling.
어?
Fling.
Fling?
그거 자 띄우는 거.
갑옷 주세요.
갑옷이요?
응,
아, 여기는 왜 다 나뭇잎이 다 없어져 있냐? 나무들이.
Projectile fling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다음 1차에 만들어둘게요.
네.
아, 지금 만들어도 되겠구나.
지금 만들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제발 빨간 구슬 나와주세요.
빨간 옷을 제발.
우리 근데 다음 1차에 누가 싸우러 갈 거예요?
지금 빨간색 나오면은 좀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한데. 빨간색
여기서 빨간색이 안 나오면 샤르르님은 빠지고 존 사용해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삼식님 쪽에 빌려서.
존 없이도 원로도 충분히 가능하긴 한데 그건 가능성이 좀 어두워서.
근데 원로 하면 근데 애초에 그 velocity added가 없으면 바람은 못해요.
쓸만한데.
뭐 그거 없어도 할만할 것 같긴 한데 그게 좀 어려워서.
아, 초록색 줬어 또. 아!
아, 초록색 진짜.
아, 스트레스 받아.
빨강 좀 주지 무슨 초록.
미쳐버리겠다. 일단 초록색
한번 꼬셔봐요.
됐다.
미쳐버리겠다 진짜.
쓰는데 비싸게
시계 렉 걸려갖고 시계가 뜨는 게 아니라 그거 시계가 발동을 안 하는데 지금. 그래서 지금 가디언이만 있거든요.
와씨, 어떻게 하냐?
이웃님 계시네.
와, 진짜 무슨.
저도 나가야 되는데.
지금 나가고 싶은데 서버렉이 나 떴다.
됐다, 됐다.
서버렉.
큰일 났다.
서버렉 너무 심해요. 이거 바람 띄우는 스킬이 너무 써보고 싶어요. 친화도도 높이.
기다려봐요.
저 레벨 30 있는데 어디다 지를까요?
그 수리.
수리?
응.
수리에 질러야지.
수리하는 거 만들면 될 텐데 마법 에너지로? 나중에.
그거 만들어도 되긴 되는데.
수리도 할 수 있어 마법으로?
네, 그거 할 수 있어요.
인생 개편하네.
진짜 되게 할 거 많아요.
할 거 많아서 좋아요.
저희 초록구슬 6개 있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여기 기쁘지가 않아 뭔가.
초록 보자, 초록 보자.
아, 초록구슬 개 많네 진짜.
한번 눈꽃이 한번 초록구슬 한번 거래 한번 해봐요. 빨간색 바꿔달라고 한번.
맞아.
이미 먹었지 내가 꿀꺽꿀꺽.
에? 아니 왜?
먹었지. 일단 있으면 좋아.
초록구슬 먹었죠 이미.
꿀꺽 꿀꺽.
뭐 배워달라고 해 샤르르님?
그 offense에서요.
넉백?
매직 데미지 아래에 넉백 배운 다음에 아래에 그 소용돌이 치는 모양이 있거든요. 그거요.
Fling? Fling?
예, 그게 매우 그거랑 projectile이랑 같이 넣어서 좀 해주세요.
플링이구나. 오케이. 책가기 펜 하나만 만들어서 갖다 주실 분?
저가 갖다 드릴게요.
습지를
Projectile이랑 fling 2개요?
네, 그거면 될 것 같은데.
양대 불쌍하다.
다른 거 만들어도 못해요.
이름 정해주세요. 아, 일단 책가기 펜 저한테 좀 넘겨.
이름은 뭐 나중에 초기화 간다니까.
네, 지금 만들어갔죠. 만들어갔죠.
오. 안 나와.
지금
뭐야, 저긴 또 왜 싸움 났어?
저기는 지금 양띵님이랑 옴므님이랑 지금 삼식님이랑 후추님이랑 서로 대립하고 있는데 지금 후추님 저러면 위험할 텐데.
후추님은 진짜 관계 잘 따져야.
지금 호박 한 개라서 저분은 진짜 가지고 있는 모든 걸 투자해서 하셔라도 그걸 해야 되거든요. 외교를 해야 되는데 저분
지금 후추님이 모변이 한 명 뽑고 난리 난 거예요 지금.
지금 저기 너무 제자 한 명을 뽑으셨는데 그분이 너무 잘하신다고 지금 너무 들떠 계신 것 같아요. 호박 한 개인데.
아, 일침 한번 가해주고 싶다.
아니야, 없어서 더 그럴 수도 있어.
아, 이거 친화도 내려가서. 아, 하긴 잃을 게 없어서.
저희
잃을 게 없어서.
그것 좀
잃을 게 없는 사람이 무섭긴 한데.
맞아.
아, 뭐야, 이 슬라임 뭔가 되게 프로스트 저 투사체를 되게 쉽게 피했는데 갑자기 몸속으로 통과됐어요. 투사체가.
아, 만화 채우는 거 만들고 싶다.
이거 비어있는 룬, 빈티온 가루. 이거 샤르르님이 직접 만드실래요?
네네, 만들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죽어서. 그래서 더 만들게요. 그 레시피 어디 있어요?
저는 익사하라고요?
네.
네.
심하네.
아, 너무 말하니까 너무 웃긴데.
아니, 익사 어디서 해? 스폰 가서 해야 되나?
아니, 여기 있어요. 제가 만들어놨어요.
불 설치해 줄 거예요, 아마.
여기 만들어놨어요.
미쳤네, 진짜 우리 팀.
기숙사에 만들어놨어요.
레시피 어디 있어요? 그 바람 레시피.
여기. 거기 가서 계속 있으면 돼요.
여기서 힐스라고요? 야, 진짜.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야, 하나 BJ가 <laughs> BJ가 저런 짓 하네.
교장이 이러고 있어요? 유튜브 녹화하는 사람이?
근데 여기에 왜 몽실님이 만든 레시피가 우리 상자에 있어요?
어디?
아, 나 이런 거 상자 보면 진짜 정리하고 싶다.
이러면 레벨업이 되긴 해요?